요것도 제 모습 찍어보려고 찍는 겁니다. 채를 정말 순식간에 밑으로 내리는 방법을 또 터득해서 볼까요? <laughs> 이야, 이때까지는 제가 내리려거나 뭐 수평으로 하든 위에서 밑으로 내리든 이걸 내려 이렇게 채 자체를 이렇게 내리고 아니면 수평으로 휘두르고 이렇게 했는데, 야, 이건 진짜 저절로 떨어지네요. 신기하네. 아이고, 다시. 야, 이게 뭔가 또 잘하려고 하면 안 돼. 잘하려고 하면 옛날 습관이 나와서. 다시 한 번에 뚝. 우와. <laughs> 이야, 신기하네. 역시 사람은 계속 뭔가를 바꾸려고 노력을 해봐야 깨닫는 게 생깁니다. 맨날 똑같은 거 해봤자 깨닫는 게 안 생기죠. 우와, 이야, 야, 진짜 신기하네. 아까 제이미 제가 어떻게 분석하냐면 춤출 때랑 똑같은데 저는 좋아하는 사람 한 사람만 따라합니다. 그러면 방금 터득한 거는 저는 <laughs> 무조건 제이미예요. 제이미. <laughs> 저는 멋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한 사람만 꼽아서 연습하거든요. 그러면 옛날에는 이제 춤출 때는 프랭키라고 전설 남자 중에 이제 최고 댄서, 그 댄서만 한 10년 넘게 그 한 명만 파다가 보니까 물론 똑같이는 못하는데 뭐 저만의 스타일이 생겼고, 저는 이제 제이미한테 빠져가지고 제이미 연구만 한 지금 거의 한 2년 정도 했을 때 제이미를 봤어요. 한 8년 정도 연구를 하고 있네요. 그러면 일반 사람들은 그냥 그 사람의 동작을 보고 슬로우 모션을 보고 내 나름 해보고 내 걸 찍어보고 다시 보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이렇게 프레임별로 제이미를 똑같이 놔두고 똑같이 분석을 하고 뭐가 제가 틀린지 뭐가 다른지 이렇게 보면은 내가 어떤 사람을 보고 내가 따라 해보고 내 모습을 보고 하면은 실제 이 차이를 잘 몰라요. 근데 제가 뭔가 따라 하려고 찍어서 동시에 그 사람과 이 프레임별로 비교를 하면은 이 틀린 게 딱 보입니다. 근데 방금 또 간만에 제이미 연습을 이제 따다가 계속 따다가 간만에 또 프레임별로 분석을 해볼까라고 생각하고, 요즘에는 이제 조금 뭔가 저만의 스윙, 장타 스윙이 좀 생겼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간만에 정말 한 요건 정말 간만에 하는 것 같아요. 프레임별로 비교하는 건. 프레임별로 비교해서 좀 비슷해졌나 싶어서 딱 하는데 뭔가 다른 게 딱 보이더라고요. 시작은 똑같은데 <laughs> 저는 여기 임팩, 이제 임팩이 끝났는데 얘는 벌써 다 올라갔죠. <laughs> 그래서 뭔가 딱 보이는데 그거를 뭐가 보이는지 분석하고 요걸 연습을 하니까 바로 뭔가 또 느낌이 달라지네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터득합니다.
누군가 타이거 우즈를 따라하고 싶다 그러면 매번 타이거 우즈 보고 자기가 똑같이 하고 또 자기 모습 찍어보고 그래봤자 안 똑같아져요. 예, 근데 또 아까 말한 동시에 내가 따라하고 싶은 사람과 동시에 딱 띄워놓고 뭔가 루프 걸어놓고 그걸 또 슬로우로 보면서 내가 뭔가 각도라든지 아니면 어떻게 내린다든지 손의 각 뭐 이런 뭐 채가 어떻게 내려온다 뭐 그런 것들이 동시에 비교를 해야 잘 보입니다. 다시 한번 쳐볼게요. 불 켜고. 야, 이제 조금 더 다시 한번 찍어서 하면 조금 더 괜찮았으려나? 이게 남들은 chickening을 죽어라 고치려고 노력하는데 저는 chickening을 엄청나게 하려고 노력합니다. 왜냐면 제이미가 이렇게 백스윙 하면서 양쪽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게 여기서 보통은 우리는 이렇게 넘어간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제이미는 이렇게 넘어가거든요. 이렇게 손이 여기가 완전 이렇게 우리 뭔가 보디빌더 딱 이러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근육이 이렇게 잡히면서 이렇게 넘어가요. 예. 그래서 이게 뭐 제이미를 또 장타 뭐 예전에 제이미 분석한 사람 뭐 chickening 모든 스윙이 정말 완벽한데 뭐 거리를 세계에서 제일 마른 몸으로 세계에서 제일 멀리 나니까 완벽한데 이 chickening이 뭔가 고쳤으면 좋겠다 뭐 또 여러 분석한 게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chickening은 이렇게 뒤로 잡아당기는 게 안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서 나가는 chickening은 좀 좋은 chickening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조던 스피스도 이렇게 내가 페이스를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돌리면 페이스가 훅 돌아가니까 페이스를 이렇게 유지하는 방법이 이렇게 돌리면은 페이스가 안 다치고 계속 유지를 할 수, 이렇게 유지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어프로치를, 요런 동작을 프로들은 이제 러닝 어프로치나 아니면은 뭔가 페이스가 돌아가시는 숏 게임 할 때 이렇게 씁니다. 그냥 이렇게 하면 페이스가 돌아가는데 요 왼쪽을 이렇게 돌려버리면 이 호젤이 돌아가는, 여기서 돌아가는 걸 이렇게 방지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chickening이 되는, 숏 게임에선 이런 동작을 쓰는데 풀스윙에선 이런 동작을 쓰는 사람이 별로 없는데 제가 보는 이런 동작을 쓰는 게 조던 스피스 chickening, 페이스를 돌리기 엄청 싫어하는 조던 스피스랑 뭐 제이미. 그래서 저는 chickening을 하려고 엄청 노력합니다. 다시 한번 쳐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말하다 하면 안 돼 역시. 자, 이제 마지막으로 쳐보고 슬로우 모션 걸어보고 저도 이제 집에 가서 또 봐야겠습니다. 조금 비슷해졌으려나. 한 번에 뚝 떨어지네. 아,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채가 정말 내가 여기서 뭔가 스윙을 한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백스윙 여기서 뭔가 뚝 떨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다시. 오, 조금 됐다. 아, 이제 이걸 슬로모션으로 한번 걸어봐야죠. 오, 오, 오.